이 이야기는 20살의 북한 여성 해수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해수는 갇혀있는 차가운 감옥에서 탈출하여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남편 재성의 죽음을 겪고 그가 반국가 행위로 억울하게 처형되었음을 받아들이며 또한 위협과 불공정이 가득한 사회에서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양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해수는 임신한 상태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밤, 얇은 이불 하나로 몸을 움츠리고 있던 그녀의 마음은 재성에 대한 생각으로 더 차갑게 식어만 갔습니다. 갑작스럽고 잔인하게 처형된 그의 모습은 아직도 그녀의 마음을 괴롭히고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 귀에 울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아이를 구해. 해수는 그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목숨을 걸고 그 말을 지켜야 한다고 다짐했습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 해수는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삶은 더 이상 희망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협소하고 가난하며 군대의 감시가 사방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식량 배급이 줄어들고 먹을 것을 찾는 것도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녀가 가는 길, 말 한마디도 모두 체포의 이유가 될 수 있었습니다. 남편 재성은 억울하게 처형되었고 해수는 자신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속삭였습니다. 그녀는 이미 반역자의 아내였고 그 아이는 적의 자식이었기에 그 아이에게 미래는 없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해수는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이 불공정한 세상에서 자신의 아이가 죽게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해수는 자신이 믿었던 사람들을 찾았지만 그들은 이 상황에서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안전을 걱정하며 이 상황에서 탈출은 그야말로 죽음을 내건 도박과 같았습니다. 해수는 스스로 탈출 경로를 찾아야 했고 그 길은 위험천만한 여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작은 집에서 창문에 들리는 강한 돌소리에 해수는 시간이 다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두 명의 군인이 그녀를 찾고 있었고 그녀는 반국가 행위자와 연관된 사람 목록에 올라 있었습니다. 절망감이 밀려왔고 만약 지금 떠나지 않으면 그녀는 체포되고 아이를 잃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던 해수는 몰래 창문을 통해 빠져나가 마을 뒤편의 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은 위험한 국경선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이 길이야말로 그녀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20살의 북한 여성 혜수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혜수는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하기 위해 추운 감옥을 탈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억울하게 처형된 남편 재성의 죽음을 애도하며 위협적이고 불공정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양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혜수는 임신한 채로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가운 겨울밤, 얇은 이불 하나로 몸을 움츠리며 재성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은 더욱 얼어붙고 있습니다. 그가 갑작스럽고 잔인하게 처형된 모습은 아직도 그녀의 마음을 괴롭히며 그의 마지막 말이 그녀의 귀에 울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아이를 구해. 혜수는 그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목숨을 걸고 그 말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 혜수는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삶은 희망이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좁고 가난하며 군대의 감시가 철저합니다. 식량 배급도 줄어들고 먹을 것을 찾는 것도 어려운 상황에서 혜수는 매 순간마다 체포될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재성은 억울하게 처형되었고 혜수는 자신도 언제든지 같은 운명을 맞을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속삭였고 그녀는 이미 반역자의 아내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녀는 이제 반역자와 관련된 사람으로 그 아이는 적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아이의 미래는 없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혜수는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이 불공정한 세상에서 그녀의 아이가 죽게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혜수는 자신이 믿었던 사람들을 찾았지만 그들은 그녀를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자기 안전을 걱정하며 탈출은 그야말로 죽음을 내건 도박과 같았습니다. 혜수는 스스로 탈출 경로를 찾아야 했고 그 길은 위험천만한 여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작은 집에서 창문에 들리는 강한 돌소리에 혜수는 시간이 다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두 명의 군인이 그녀를 찾고 있었고 그녀는 반국가 행위자와 연관된 사람 목록에 올라 있었습니다. 절망감이 밀려왔고 만약 지금 떠나지 않으면 그녀는 체포되고 아이를 잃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던 혜수는 몰래 창문을 통해 빠져나가 마을 뒤편의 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은 위험한 국경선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이 길이야말로 그녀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젊은 북한 여성 혜수가 그녀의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하기 위해 차가운 감옥에서 탈출하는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혜수는 남편 재성이 반국가 혐의로 억울하게 처형당한 후 불공정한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이 감동적인 이야기의 내용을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것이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평양 근처의 작은 마을에서 혜수는 임신한 채로 두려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차가운 겨울밤, 얇은 이불 하나로 몸을 움츠리며 재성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은 더욱 얼어붙고 있습니다. 그가 갑작스럽고 잔인하게 처형된 모습은 아직도 그녀의 마음을 괴롭히며 그의 마지막 말이 그녀의 귀에 울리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아이를 구해. 혜수는 그 약속을 가슴에 새기고 목숨을 걸고 그 말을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아이를 지키기 위해 혜수는 더 이상 이곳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곳의 삶은 희망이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좁고 가난하며 군대의 감시가 철저합니다. 식량 배급도 줄어들고 먹을 것을 찾는 것도 어려운 상황에서 혜수는 매 순간마다 체포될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재성은 억울하게 처형되었고 혜수는 자신도 언제든지 같은 운명을 맞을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속삭였고 그녀는 이미 반역자의 아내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녀는 이제 반역자와 관련된 사람으로 그 아이는 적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아이의 미래는 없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혜수는 도망치기로 결심합니다. 이 불공정한 세상에서 그녀의 아이가 죽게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혜수는 자신이 믿었던 사람들을 찾았지만 그들은 그녀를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모두가 자기 안전을 걱정하며 탈출은 그야말로 죽음을 내건 도박과 같았습니다. 혜수는 스스로 탈출 경로를 찾아야 했고 그 길은 위험천만한 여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작은 집에서 창문에 들리는 강한 돌소리에 혜수는 시간이 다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두 명의 군인이 그녀를 찾고 있었고 그녀는 반국가 행위자와 연관된 사람 목록에 올라 있었습니다. 절망감이 밀려왔고 만약 지금 떠나지 않으면 그녀는 체포되고 아이를 잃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던 혜수는 몰래 창문을 통해 빠져나가 마을 뒤편의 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길은 위험한 국경선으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이 길이야말로 그녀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경찰의 손전등 빛이 멀리서 그들을 향해 비추자 그들은 황급히 잡초 속으로 몸을 숨겼다. 거기 누구 있어? 군인들의 고함 소리가 들려왔다. 숨이 멎을 듯한 긴장감 속에서 그들은 숲속에 묻힌 도둑처럼 숨어 있었다. 손전등 불빛이 주변을 밝히며 군인들이 흔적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혜수는 가슴 속에서 공포가 밀려오는 것을 느끼며 아이가 뱃속에서 거세게 움직이자 고요하게 입을 다물었다. 정수는 혜수의 입을 막으며 조용히 안심시켰다. 명식은 긴장했지만 침착하게 어두운 밤을 지켜보며 숨을 고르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다행히 잡초가 너무 빽빽해서 군인들은 그들의 위치를 파악할 수 없었다. 발자국 소리가 점점 멀어지고 세 사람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들은 밤늦게까지 기다리며 지쳐 있었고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달리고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며 쉬지 않고 걸었다. 마침내 그들은 국경을 넘어 다른 지역에 도착했다. 완전히 안전하진 않았지만 적어도 즉각적인 위험은 줄어들었다. 모든 것이 여전히 도전적이었지만 최소한 그들은 강제 수용소에서의 무자비한 처형을 피할 수 있었다. 혜수는 몸에 상처가 가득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아이를 지키겠다는 결심은 그녀가 멈출 수 없게 만들었다. 긴 추격 끝에 그녀는 해가 뜨고 있는 언덕을 보았다. 언덕 꼭대기에서 그녀는 멀리 국경 도시의 불빛을 볼 수 있었다. 그 너머에는 그녀가 꿈꾸던 자유의 땅이 기다리고 있었다. 명식은 더 이상 그들과 함께 갈 수 없었다. 여기서 돌아가야 합니다. 경찰에 잡히면 우리가 함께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날 거예요. 정순과 혜수는 명식에게 감사의 말을 계속 전했다. 그가 아니었다면 그들은 철조망을 넘을 수 없었을 것이다. 명식이 떠난 후 정순은 깊게 숨을 쉬며 혜수의 손을 잡았다. 우리 이제 가자. 돌아갈 곳은 없어. 혜수는 눈물을 참으며 정순의 손을 꽉 잡았다. 네, 우리는 함께 끝까지 갈 거예요. 두 여성은 서로를 부축하며 언덕을 내려갔다. 가시가 찔려 옷이 찢어졌지만 그들은 곧 떠오를 아침을 믿으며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비록 어둠이 그들을 감쌌지만 그들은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나아갔다. 강한 바람이 불고 비는 마치 쏟아지듯 내렸다.
주변 땅은 진흙이 되어 해수의 발걸음을 더욱 무겁게 했다. 아이는 곧 태어날 때가 되어 해수의 몸은 지쳐 있었다. 정수는 해수를 포기하지 않고 근처의 큰 나무 아래로 이끌었다. 그곳에서 잠시 숨을 고를 수 있었다. 비가 쏟아지는 소리 속에서 해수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아이, 너무 많이 움직여요. 정수는 해수의 이마에 손을 얹고 뜨겁게 달궈진 열기를 느꼈다. 열이 나고 있어요. 정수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대로 가면 위험해요. 두 사람은 참을성을 가지고 비를 피하며 기다렸다. 몇 시간의 고통 속에서 비는 점차 그치고 하늘은 연한 분홍색으로 물들었다. 그들은 힘을 모아 다시 길을 떠났고 더 이상 추격자의 흔적이 없기를 기원하며 걸음을 옮겼다. 미끄러운 땅을 지나 그들은 결국 작은 마을에 도착했다. 낡고 오래된 듯 보였지만 분명히 북한의 영토는 아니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변할 수 있었다. 해수가 마을 입구에 가까워지자 그녀는 갑자기 무릎을 꿇으며 고통을 느꼈다. 정수는 급히 내려다보며 해수의 두 다리 사이에서 피를 발견했다. 그녀는 놀라며 생각했다. 혹시 그녀가 조산한 걸까? 이것은 매우 두려운 상황이었다. 낯선 곳에서 병원도 없이 탈북자인 젊은 여성이 아기를 낳으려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해수는 살아야 했다. 정수는 급히 한적한 곳, 비어있는 창고를 찾아 해수를 그곳으로 데려갔다. 침입자처럼 행동하는 것이 부끄러웠지만 이것이 유일한 선택이었다. 적어도 그들은 바람과 비를 피할 수 있었고 잠시 외부의 시선에서 해수는 신음하며 땀에 흠뻑 젖은 채로 정수는 아이가 정말로 일찍 태어날 것인지 걱정하며 불안해했다. 그때 창고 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다. 그는 해수를 보고 탈북자의 존재를 즉시 알아차리고 주저하며 물러났다. 정수는 땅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부탁했다. 제발 우리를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그녀는 임신 중이에요. 남자는 해수를 바라보며 그녀의 배를 보고 잠시 망설인 후 조용히 그들을 따라오라고 손짓했다. 나를 따라오세요. 그는 조용히 말했다. 말로는 소통할 수 없었지만 정순의 눈빛에서 절박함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는 그들을 뒷마당에 있는 작은 방으로 인도하여 그곳에서 잠시 쉴 수 있게 했다. 그는 그들에게 물과 마른 음식을 제공했고 해수는 조금 힘을 회복하는 기분이 들었다. 뱃속의 아기가 안정되는 느낌이 들었다.
불법 이민자로서 언제든지 추방될 수 있는 남자였지만 해수에게는 그 순간이 생사의 갈림길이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진정으로 위험을 벗어났다는 느낌을 받았다. 북한을 탈출하는 여정에서 철조망을 넘어야 했고 군견에 쫓겼던 일까지 그녀는 많은 것을 잃었고 수많은 교훈을 배웠다. 재성의 유산을 지키고 태어나지 않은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 그녀는 지옥 같은 고통의 길을 견뎌냈다. 정순과 함께 해수는 그 남자의 도움 덕분에 잠시나마 안식을 찾았다. 그들은 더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었고, 비록 앞에 아직 많은 어려움이 남아있지만 적어도 그들은 처형의 두려움과 수용소에서의 악몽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그들의 모든 걸음은 작은 승리였고, 그들이 가진 희망은 비록 미약하지만 그들은 그 희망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갔다. 그녀가 아기를 안전하게 낳을 수 있다면 해수는 그 아기에게 자유라는 이름을 지어줄 것이라고 맹세했다. 그것은 자신에게 그리고 재성의 꿈을 이어받은 아기에게 주는 선물과도 같은 것이었다. 그것이 그가 떠나기 전 해수에게 남긴 마지막 소망이었다. 그와 동시에 정수는 새로운 시작을 찾고 있었다. 과거의 아픔과 그가 안고 있는 슬픈 기억들을 나누려는 방법을 찾고 있었다. 혈연은 없었지만 그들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고 그 어떤 것보다도 단단했다. 그들은 함께 생과 사의 경계를 넘었고 그 경험은 깨지지 않는 우정을 만들어냈다. 그들의 걸음은 고통스럽고 때로는 계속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을 정도로 아팠지만 그 모든 걸음은 희망을 품은 걸음이었다. 눈물과 인내 속에서 그들은 계속 나아갔다. 해수의 극적인 탈출 이야기, 20살에 임신한 여성이 겪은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마주한 이전보다 더 넓고 험난한 세상에 대한 여정의 시작일 뿐이었다. 태어나지 않은 아기는 자유의 바람을 느끼고 그 안에는 부모의 눈물과 고통이 담겨 있었다. 그것이 그들을 무리하게라도 국경을 넘게 만든 원동력이었다. 이 힘든 여정은 아기의 출산 고통과 마주할 것이며 기적 같은 존재가 태어나며 희망과 불멸의 사랑을 함께 가져올 것이다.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세요.